국내 유일의 이주민 영화 축제인 제5회 이주노동자 영화제가 4일 저녁 7시 서울 대학로 CGV에서 개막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영화제에 출품한 감독과 배우들도 함께 자리를 빛냈습니다. 넉넉지 못한 좌석에도 불구하고 300여 명의 관객이 상영관을 꽉 채워 이주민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오전부터 시작된 영화제는 개막식이 가까워질수록 홀을 가득 메운 관객들로 붐볐습니다.
왜 불법 체류자가 돼야 되는지, 결혼 이주민들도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다문화가 무엇인지를 한 자리에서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영화제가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찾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영화제 개막 상영에서는 이주민 감독들의 다양한 단편이 선보였습니다. 한국 사회에 대한 비판 정신을 고스란히 담으면서도 유쾌한 시선으로 그린 작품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렇게 많이 기대를 하고 온 게 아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내용도 재밌고 되게 인터뷰, 이제 배우 인터뷰나 이런 걸 보면서 더 많은 걸 이렇게 감명도 받았고, 네, 재미가 되게 있었어요.
과연 이주노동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한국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뭐 힘들다, 어렵다, 한국 뭐 사장 나빠요 이런 말이 그분들에게 지금 아직까지도 화두인지 아니면 지금 한국에 와서 그분들이 이루고 싶은 꿈이 무엇인지 영화를 통해서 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영화제에 오게 됐습니다. 네, 너무 재밌게 봤고 굉장히 내용도 다양하고 풍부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개막식이 끝난 후에는 개막 파티가 이어졌습니다. 축하 공연엔 몽골과 아프리카 출신 이주민들의 다채로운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영화제는 서울 개막전을 시작으로 마석을 비롯한 총 6개 지역에서 10월 17일까지 계속됩니다.